안녕하세요, 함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롤스로이스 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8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좀 많이 주행하셨어요. 17만 3천 킬로를 주행하셨습니다. 근데 차량 상태가 너무 깨끗해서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차량 상태를 한번 보십시오. 지금까지 사고는 한 번도 없었어요. 그리고 BMW에서 AS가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계속 센터에서 관리를 했었고요. 장거리를 주행을 많이 하셔갖고 키로수는 많은데 사고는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꿈의 드림카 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 차량은 2018년식 차량입니다. 조수석을 열어보겠습니다. 와우, 시트는 베이지 시트입니다. 뒷자리 공간도 너무 넓고 너무 예쁘네요. 컬러감 자체가. 2018년식 차량이며 17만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 실내는 정말 깨끗하게 관리를 잘했습니다. 보이시죠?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락이 잠겨 있네요. 운전석을 보겠습니다. 롤스로이스 던 2018년식 모델입니다. 와, 실내감은 17만 킬로가 아니고 한 3만 킬로대 정도 주행한 컨디션입니다. 주행거리는 보이시죠? 17만 3천 킬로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 핸들 그립감이 너무 좋네요. 와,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깨끗하게 할 수가 있죠? 아마 국내 최저가일 겁니다. 와, 정말 깨끗하네요, 차가. 이게 2018년식에 17만 킬로를 주행했다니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와, 지금까지 함대장 자동차입니다. 감사합니다.